안녕하세요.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비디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리뷰해볼 이야기는 매일 아침마다 제가 이제 또 그래도 학고방 채널을 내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잖아. 그냥 어, 영세 어, 채널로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일 자동차 뉴스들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쭉 서치를 해봅니다. 또 이제 눈에 띄는 게 이제 하나 딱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어떤 거냐. 보니까 이제 도요타에 대한 또 이런 굴욕이니 뭐니 뭐 해가지고 또 이제 뭐 바퀴 빠지는 전기차 뭐 이런 이런 게 이제 또 뜨더라고. bz4x 도요타의 야심작이라고 하면서 이제 한참 막 이제 이슈화 됐었는데, 이런 이제 기사들이 이제 쭉 나오더라고. 그건 뭐지? 그리고 이제 한번 쭉 이제 한번 살펴봤어요, 여러분들. 이 얘기 오늘 잠깐 그냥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이러다 보니까 사무실에 앉아서 또 뭐 할 것도 없고 <laughs> 개쌉소리 한번 또 어, 날리면서 <laughs> 자동차 이야기 또 한번 그냥 떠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됐으니까 뭐 아예 아예 센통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국뽕에 찬 또 뭐 여러 사람들이 어, 이럴 줄 알았다 저럴 줄 알았다 뭐 막 이러면서 어, 전기차는 뭐 이제 일제차들은 이제 별 볼 일 없네 뭐 별의별 얘기들이 다 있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오늘은 뭐 내가 뭐 도요타 뭐 전기차가 좋다 나쁘다 뭐 일본 차가 좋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저는 뭐 내연기관 차였을 때는 현대 기아차가 어, 조금 부족했어. 우리가 또 이제 일본 차 기술을 가져와가지고 이제 이 정도까지 성장시킨 거잖아. 그러니까 좀 약간 자격지심도 없잖아 있으니까 이제 일본 차에 대한 좀 적대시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 도요타라는 어마어마한 글로벌 회사가 부러웠고 딱 이제 이랬는데, 이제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고 있잖아. 리딩하고 있어. 현대차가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는 거와 다르게, 물론 뭐 여러 가지 지금 전기차로 전환하기 위해서 이 차량 자체에 대한 검증은 앞으로 계속 검증을 받아야 되는 거지만, 기술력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됐던 기술적인 뭐 여러 가지 디자인이나 뭐 여러 가지 전기차로서의 어, 완성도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이제 어, 주도하고 있다는 거야. 현대차가 뭐 벤츠, 비엠더블유 뭐 이런 회사, 뭐 도요타도 마찬가지고 이제는 맞다이 뜰 수 있다. 내연기관 어, 자동차 시대하고는 다르게 어, 현대 기아차가 기술 선도를 어, 할 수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 이제는 뭐 일본 차라고 해가지고 막 그거 할 필요가 없어, 여러분들. 오히려 이제 더 없어 보여. 막 일본 차 막 욕하고 이런. 난, 난 일본 차 원래 별로 여러분들한테 뭐 제 리뷰 와서 보면은 일본 차 사지 마라, 뭐, 뭐 하려고 사냐, 그거 똑같은 차인데 <laughs> 어차피 옵션 더 많은 한국 차하고 별반 다를 게 없다, 뭐 이제 이런 형식으로 제가 항상 뭐 리뷰해봤으니까 난 뭐 국뽕에 심취돼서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사람 아니야. 자동차의 본질만 가지고 얘기를 하자는 거야, 여러분들. 난 그런 거 몰라. 그리고 어 뭐 정치적으로 뭐 어째고 저째고 난 그런 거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 도요타 차가 뭐 이제 전기차로는 뭐 별로네 뭐 어째고 저째고 바퀴가 빠졌네 약 올리고, 그렇게 따지면 뭐 지금 뭐 우리나라 차는 뭐 불 안 나고 있나? 어? 전기차? 어 아주 그냥 불 활활 잘만 타도 어제도 탔더만. 어? 마찬가지야, 여러분. 어쩔 수가 없어. 이 전기차라는 게 플랫폼 자체가 내연기관에서 완전히 또 변화가 됐고, 어, 이러다 보니까 이제 자, 차량 자체를 내가 얘기했잖아요. 검증을 받아가면서 어, 소비 어, 시장에서 어, 나와야 된다고. 이제 어느 정도 베타 테스트도 해가면서 이게 나와야 된다고. 그 시간이 필요해. 그러니까 이걸 어, 전기차를 먼저 구매해서 탈 이유가 내가 맨날 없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런 거라고. 아 이게 뭐 바퀴 빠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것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어, 도요타만의 문제가 아니라니까. 내가 오늘 뭐 옹호해 주려고 그런 게 아니야, 도요타를. 여러분 그런 얘기를 막 하는 애들이 되게 웃긴 거지. 우, 우스운 거지. 뭐 그렇게 얘기한다 그래가지고 뭐 도요타 자동차 회사가 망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그렇잖아. 뭐 망해 그렇게 얘기하면 맞잖아 내 얘기가. 그런다고 뭐 도요타가 눈이랑 깜짝하겠어요? 그런 거? 뭐 바퀴 빠졌다고? 왜 하나 부러운 건 그거더라고. 어, 대처는 아주 그냥 제대로 해주더만. 왜 우리나라는 저렇게 대처를 안 해줘? 환불을 해준대잖아. 환불. 전액 환불을 해준대잖아. 바퀴 빠졌다고. 어, 우리나라 같으면 그냥 타라 그러지. 어, 바퀴만 바꿔, 바꿔드릴게요. 타이어 서비스로 쿠폰 드릴게요. 그러고 끝이었을 거야 아마. 땡. <laughs> 어, 아마 그러고 끝일걸. 쌩 깔걸 아마. 그러고 어, 이런, 이런 게 이렇게 될 수가 없지. 배째라식이잖아. 예, 뭐 침수차도 갔다가 어? 벤츠도 마찬, 마, 마, 마찬가지잖아. 얼마 전에 벤츠도. 그러니까 하도 그거 하니까 어, 배째라식으로 나오다가 침수차 어? 팔아먹었다가 어, 이제 전액 환불 해주겠다고 다시 그러잖아. 환불 해줬다며. 뭐 신차로 바꿔줬다나 뭐 어쩌고. 근데 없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다 기사에 나와. 또, 어, 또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저기 막 그냥 다 찔러야지 이제 그제서야 이제 어. 어, 해주기 싫은 거 해주는 척도 뭐 대단한 것도 자비를 베푸는 척도 자동차에서 우리가 환불 해, 해드리겠습니다 이러잖아. 지들이 만들어서 잘못 만들었으면은 그냥 환불을 해주든지 소비자한테, 아니면 신차로 다른 차로 바꿔주든지 그러면 어, 끝날 일을, 에, 우리나라에서는 자국차 잘 팔아먹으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다 그렇게 하면 되는 줄 알게끔 만들어 놓는 자체가 잘못이라고 얘기하잖아. 그건 되게 부러워. 어, 야, 전액 환불 받을 수 있게끔 그냥 일사천리로 또 어, 도요타에서 딱 처리해주잖아. 어떻게 됐던 간에 바퀴가 빠졌. 나 바퀴 빠졌었듯이 저렇게 전액 환불 해준다 그러면 다시 도요타 사겠다. 어, 우리나라 자동차 국산차들 안 해. 그런 짓 안 해. 그냥 배째야 배째. 어, 불이 나든 뭐 하든 그냥 배째야. 어, 좀 알아보재. 뭘 알아봐. 니들 다 알고 있잖아. 어, 전기차 불나는 거 다 알고 있잖아. 왜 어, 뭘 알아봐. 알, 알아보기는 웃겨요 여러분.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 이 도요타가 물론 전기차 지금 이 과도기 시기에 어, 도요타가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얘네들이 이 뒷감당하기가 어, 두려운 거지. 그 에어, 미국에서 에어백 그 문제 때문에 아주 독박 제대로 썼다고 내가 옛날에 그랬잖아. 회사 다 날아갈 뻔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떤 뭐 방향 전환하는 데 있어서 민족 특성도 있지만 잘 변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하나만 그냥 고집스럽게 어? 장인 정신을 가지고 막 어? 하나만 끝까지 그냥 집중해서 팔라고 하는 그런 집념이 있는 애들이래 가지고 그럴 수는 있어. 음, 그런 게 장점이자 또 단점인데 우리나라처럼 막 휙휙 바꾸진 않지. 막 우리나라는 막 그냥 지금 봐, 막 불이 나도 그냥 전기차로 간다. <laughs> 불구덩이 속으로 그냥 들어가잖아. 우리나라는. 나중 문제라 이건 거야. 일단 팔아먹고 보자 이제 이런 식이거든 우리나라는. 얘네 도요타는 여러분들 어차피 전기차에 관심이 없었어. 얘네들은 옛날부터 여러분 하이브리드로 그냥 적당히 어, 끝까지 우려 먹다가 어, 지금도 일본 가면 어, 하이브리드 차가 더 많아. 내연기관하고 여러분. 예, 전기차 거의 없습니다. 뭐 테슬라나 이제 좀 팔리고 뭐 이러고 그 나라는 여러분들 그리고 경차 이상급 어, 팔라 그러면 엄청난 비용을 어, 차량 유지하는데 써야 되기 때문에 차량을 소유도 안 하려 그러고 그래. 그 뭐 비싼 차 이런 거는 아예 가질 생각도 안 해요. 진짜 돈 있는 사람들 아닌 이상은. 아, 주차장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 그 차를 소유하는 게 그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 내가 보기에는 수소차로 그냥 몰빵하는 거야. 예, 여러분들 뭐 알려지진 않아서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런 거지만 이미 일본도 수소, 중국도 수소 쪽으로 지금 엄청난 인프라 시스템을 지금 깔기 위해서 지금 어, 생산, 뭐 recycle 형식으로 뭐 어떻게 하면 배에다가 잘 담아서 가져오고 이거를 어떻게 어, 또 처리하냐 이런 거 지금 엄청난 개발을 하고 있단 말이야. 수소의 핵심은 그거거든. 뭐 인프라를 까는 거 이게 어, 생산서부터 어떻게 하면 친환경적으로 하기 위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핵심이기 때문에 어, 이 차량 만드는 거는 이미 개발 끝났다니까. 여러분들 현대기아차의 그 요번에 그 어? 칠십사 엔비전 컨셉 나왔잖아. 여러분들 수소 하이브리드 막 어? 쫙 나왔잖아. 그 실사, 실사 차량이라니까 여러분들. 그거 굴러다니는 차량이야 그거. 이제 테스트 카 그거 나왔으면 이제 앞으로 다 그렇게 이제 수소 하이브리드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미 개, 개발 거의 완성 단계에 왔다는 얘기입니다. 시기만 이제 저울질 해가지고 전기차 여태까지 개발한 건 다 팔아 먹어야 되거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하고 한국하고 어차피 그 수소로 집중해서 가려고 했었단 말이에요. 옛날부터 방향을 잡아서. 근데 이제 자꾸 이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일본도 아직도 어, 그걸 고민하고 있는 거지만 전기차에는 내가 보기엔 크게 관심 없어. 지금 뭐 이천삼십 년도 어 뭐 이, 이 얘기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천삼십 년도에 뭐 위에서 뭐 지금 이제 막 급조하듯이 지금 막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바퀴도 빠지고 이러, 이러는 거지만 <laughs> 판매량으로 따지면야 뭐, 어, 월등히 이제 현대차가 더 높죠. 얼마 전에 어, 또 기사도 나왔잖아요. 현대차가 더 판매량도 많고 일본이 이 등 정도 했다. 그래서 일 위를 뭐 우리가 탈환했다나 뭐 어째저째나 뭐 그런, 그런 기사들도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자동차 지금 많이 팔아먹는 거, 수소차 이거 많이 팔아먹는 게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수소는 무조건 인프라 시스템을 다 깔아야 되는 거야. 이번에 그 휴가철에 전기차들 지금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내 얘기대로 그대로 됐지. 어? 줄 서가지고 아주 아수라장이 됐대잖아. 어? 서로 그냥 싸움박질하고, 어, 휴가철에 내가 먼저다, 네가 먼저다, 충전하고 왜 차 안 빼냐 난리가 났대잖아. 근데 인프라 시스템? 어, 확장 안 시킵니다. 그렇게 빨리빨리. 왜? 이거 어차피 만들어 놔봐야 나중에 다 없어져. 여러분들 이게 엠피쓰리하고 똑같은 거야. 어, 지금 엠피쓰리 다 없어졌잖아. 이제 스마트폰 시대로 넘어오면서 다 없어졌잖아. 이제 엠피쓰리가 그나마도 있던 게. 어, 아직도 판매하지만 사람들이 사는 사람이 없어. 누가 요즘 엠피쓰리에다 넣어가지고 저 음악을 들어. 어, 워크맨하고 엠피쓰리 나오고, 어, 스마트폰 완전히 나오니까 중간에 어정쩡하게, 어? 이 전기차 하이브리드 이런 느낌이잖아. 지금 이게 전기차 느낌이. 나중에 이제 수소차 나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어? 그냥 우리 지금 내연기관 연료 충전하듯이 오 분, 삼 분, 어? 그냥 충전하고 그냥 출발하면 되는 거지. 뭐 충전해놓고 뭐 잠잘 필요도 없어. 뭐 세 시간 뭐, 어? 완충할 필요도 없어. 급속 충전하면야 뭐 몇 분 안에 되는 거지만 배터리 금방 나갑니다. 그렇게 되면 어, 충방전하면 그게 좋은 게 아니야. 어제도 저기 뭐야 아이오닉 충전하다가 터졌잖아. <laughs> 불났잖아. 어, 불 어떻게 났대? 한번 봐봐 가서. 어? 어제 비도 오고 막 이러는데 그거 충전하고 하고, 하고 앉아있으니까 어, 어, 터지지 당연히. 어? 그것도 옛날, 어? 아이오닉이더만 초, 초기 모델 이런 거를 막 내가 얘기하잖아. 어, 전기차를 중고로 사는 바보들이 어딨냐고. 와, 진짜 답답한 거야. 무슨 뭐 노트북 사는 줄 알아. 스마트폰 중고 사는 줄 알아. 같은 배터리 달려있다 그래도 그게 답답한 거야. 이건 완전 진짜 대용량 배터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전기차는 저번 날에 그 도요타 사장도 그러잖아. 위험한 물건이라고. 어, 전기차는. 그래서 자기네들은 전고체로 가지 않는 이상은 출시하지 않고 하이브리드로 계속, 어, 전략을 그런 방식으로 가겠다. 그런데 지금 자꾸 지금 트렌드 자체가 사람들이 도요타에서 전기차를 사고 싶어도 탈만한 차가 없으니까 하이브리드만 그냥 졸라 많으니까 어, 또 어쩔 수 없이 자동차 회사니까 소비자들이 찾으니까 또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나오는 거라고. 어, 바퀴 빠지게. 아. <laughs> 아무튼 뭐 개쌉소리고요 여러분들. 내가 얘기잖아. 전기차는 여러분들 뭐 어떤 진짜 뭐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어, 만드는 게 아니야. 배터리 그냥, 어, 받아다가 자기네 플랫폼만 있으면 그냥 조립해서 그냥 조립 피씨 맞추듯이 그냥 조립만 잘해가지고 내보내면 끝나는 거야. 대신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어, 누구 책임인지가 아직, 어, 명확하지가 않은 게 이제 결정적인, 어, 문제인 거지. 이거 뭐 바퀴가 빠졌으니까 이거는 이제 도요타의 조립, 어, 불량인 거지. <laughs> 저, 도요타가 책임지는 거지만. 그래서 바퀴가 빠져서 다행이네. 배터리가 터진 게 아니라서. 아, 뭐 우리나라 이제, 이제 현대차도 이제 잘 만드는데 뭐 전기차는 내가 보기에는 뭐 그 정도면은 나는 뭐 테슬라도 이미 제꼈다고 봐 나는. 어, 차량 완성도만 봐서는. 늘상 말씀드리지만 중국 전기차도 이제 무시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중국 전기차들 여러분들이 이제 타고 다녀야 된다니까. 어, 조만간에. 벌써 여러분들 타고 다녀. 볼보 뭐 이런 자동차들 다 중국 차야.
그 안에 부품이고 뭐고 배터리고 이제 조만간에 이제 르노 코리아 자동차에 어, 들어오잖아. 다 지리 자동차 마크만 바꿔서 우리나라 생산으로 해가지고 글로벌 판매하려고 하는 차량이야. 어, 뭐 중국 차라 그래서 뭐 이제 이런 게 아니라고. 중국 전기차 시장이 우리나라 시장보다 훨씬 더 앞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르셔서 그러는 거야. 옛날부터 얘기 드렸잖아. 이제는 중국 어, 자동차를 무시하면 안 된다. 내연기관차처럼. 왜 그러면 중국 애들이 그 시장 내연기관 차에는 벤츠 비엠더블유, 이 독일 회사나 이 현대 기아처럼 어정쩡하게 내연기관차 팔아먹는 회사만큼도 어, 어차피 뒤늦게 따라가도 쫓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전기차로 완전히 어, 시장 전환을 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먼저 앞서서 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중국 차라 그래서 무시하면 안 된다고 제가 제 리뷰 옛날에서부터 떠들어놨어요. 여러분들 저는 어, 한 시간 빠른 뉴스 구독자 수가 한 십만 명 정도 넘어가고 뭐, 아이 뭐 일만 명 정도만 돼도 뭐, 예. 그래서 좀 인지도가 좀 뭐가 있겠는데, 음, 꼴랑 뭐 여러분들 <laughs> 아시잖아. 어, 영세 학고방 채널이래 가지고 어, 저 혼자 그냥 개쌉소리 하듯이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근데 나중에 지나서 보면 제 얘기가 다 맞잖아. 수소 하이브리드만 나와도 어, 전기차 거의 탈 일 없어. 누가 사 전기차 불편한 걸 충전하고 씨 갔다 와서 충전하고 갔다 와서 충전하고 이거 배터리는 언제 불나나, 어 이거 불나는 거 아니야? 어디 뭐 충돌 사고 어, 나면 어떡하지? 여러분들 얼마 전에 그 저 고속도로에서 그 저 톨게이트 저 박아가지고 저 불났었잖아. 그 레카 기사 인터뷰 못 봤어요, 여러분들? 방송에도 나왔어요. 예. 구하러 갔는데 사람 살아, 살아 있었대. 구하러 갔대. 구할 수가 없었대. 왠지 알아? 폭발하고 막 이런 형식이라서 자기가 여태까지 레카 일하면서 이런 불은 처음 봤대. 어? 무슨 폭탄인 줄 알았다는 거야. 어디 접근할 수가 없더라는 거야. 엄두가 안 난대. 어, 문을 어떻게 열고 뭐 이렇게 손을 댈 수도 없더라는 거야. 그 정도로 그 화력이나 이런 물 이게 엄청나더라는 거지. 일반 내연기관 자동, 자동차들은 본네트만 닫혀 있으면 연기만 나거든, 여러분들. 산소만 주입 안 되면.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웬만하면 소화기 들고 와가지고 어, 오 분 안에 이렇게 뿌려주면은 대충 좀 잡아, 잡을 수 있어, 화재들을. 전기차는 그게 안 됩니다. 어, 레카 기사들 이거 전문가들 아니야. 사고 나면 그냥 어? 일 분도 안 돼서 나타나잖아. 근데 도와줄 수가 없더래. 자기도 죽을까봐. <laughs> 차 건드렸다가 자기가 터져가지고 그 죽을까봐. 그게, 그게 안타깝다고 그 나오잖아. 그거. 내가 옛날부터 얘기해준 얘기잖아, 여러분들. 어, 해외에서는 뭐 여러분들 조금만 검색해보시라니까. 무섭습니다, 전기차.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 뭐 충돌 안전 테스트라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보여주고 그러잖아. 그거는 다 그 각도고 뭐고 여러분들 계산된 상태에서 들이박는 거야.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면 안 돼, 여러분들이. 어? 막 멋지게 슬로우 모션으로 가서 딱 들이받고 막, 어? 이러면서 깨지고 막 부서지는 거. 이거 뭐 물론 안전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뭐, 어? 테스트하고 뭐 하는 거, 실험이라는 거 좋은 취지라는 건 알아. 근데 우리가 일상 필드에 나와서 타잖아. 자동차가 사고 날 때는 그런 식으로 가서 충돌하지 않는다고. 거의 불가, 불가항력적인 어? 이상한 어? 상황과 도로 환경 막 이런 극한 환경에서 들이박아가지고 이상한 방향으로 들이박고 이렇게 되는 거야, 사고라는 게. 전기차를 좀 아는 사람들은 이 리튬이온 지금은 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그나마 좀 덜하지만 근데 어쩔 수가 없거든. 이 리튬 배터리들은 폭발성 위험에서 어, 자유로울 수가 없어, 여러분들. 그래서 안 탈라고 하는 거라고. 아는 사람들은 통닭구이 된다 그러잖아. 어? 불구덩이, 예? 항상 밑에 불판 그릴 위에서 타는 거야. 그냥 아무리 안전장치를 하고 탄다 그래도 일반 사람들은 관심도 없어, 그런 거에. 보시고요. 오늘 뭐 도요타 얘기하다가 개쌉소리만 또 했는데 <laughs> 그냥 오늘 뭐 비도 오고 이러니까 나중에 자동차 또 선택할 때 좋은 선택하라고 또 그냥, 예. 아저씨의 마음에서 그 노파심에서 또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또 뭐 씨 알지도 못한, 어? 또 뭐 아저씨가 또 아가리 파이터짓 하고 앉아있다고 또.
어, 그러지 말고 그냥. 그래도 내 얘기가 나중에 시간 흐르면 다 저 맞잖아요, 여러분들. 어, 내가 없는 얘기 뭐 만들어서 하는 사람은 아니야, 여러분. 제 리뷰 와서 보시는 분들은 그거 알, 알거든 다. 아무튼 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만 어, 리뷰하도록 할게요. 예, 들어주셔서 어, 감사하고요. 어우, 비가 너무 많이 와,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어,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비 올 때는 어디 안 나가는 게 좋아, 여러분들. 예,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